안녕하세요. 이찬원 씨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 풍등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가 27일 방송된 더 트롯쇼에서 5주 연속 1위를 해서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SBS M과 SBS Feel에서 방송되죠. 이찬원 씨가 받은 점수가 9,076표, 임영웅 씨 런던보이가 7,048표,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 노래가 5,726표 받았습니다. 이찬원 씨가 임영웅 씨를 넘어선 거죠. 임영웅 씨 팬들이 아마 서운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임영웅 씨 팬들께서는 임영웅 씨 노래가 트롯이 아니기 때문에 투표를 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정했답니다. 그러다 보니 이찬원 씨 팬들이 투표를 많이 해서 아마 1위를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를 트롯 가수에 한정 짓는 것을 임영웅 씨 팬들은 원치 않고 임영웅 씨 정규 앨범도 트롯만 여기 실리지는 않았습니다. 요즘 트롯의 추세가 정통 트롯보다는 발라드 트롯, 댄스 트롯으로 그 영역을, 장르를 확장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을 트롯 이 시장으로 아마 유입하기 위한 그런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쨌든 이찬원 씨의 풍등이 더 트롯쇼 5주 연속, 5주가 아니죠. 5번 연속 1위를 하면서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그렇더라도 또 이찬원 씨가 임영웅 씨를 넘지 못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이번에 이 풍등 같은 것은 워낙 이찬원 씨가 지금 예능 활동을 활발히 하고 우리 많이 듣게 돼서 귀에 익숙해서 이제 이렇게 1위를 했는데 임영웅 씨를 넘지 못하는 부분도 있죠. 다름 아닌 아이돌 평점 랭킹. 아이돌 평점 랭킹. 이찬원 씨 계속 지금 58주째 2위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 104주째 연속 1위를 하고 있습니다. 표 차이도 2배 이상 납니다. 2배 이상 납니다.
임영웅 씨가 받은 표는 43만 7,060표. 7,060표. 이찬원 씨 19만 8,862표. 절반이 안 되죠. 이와 같이 아이돌 평점 랭킹에서는 이찬원 씨는 그냥 영원한 2등에 머물러 있습니다. 임영웅 씨 104주째 1등입니다. 이와 같이 저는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렇게 두 사람이 정말 노래 잘하고 실력 있고 인성 좋은 이 두 사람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가는 모습이 저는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근데 일부 팬들께서는 이러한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조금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것. 사람이 모든 것이 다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은 이걸 잘하고 이 사람은 이걸 잘하고 또 이때는 이 사람이 1등을 하고 이때는 이 사람이 1등을 하고. 그렇더라도 임영웅 씨는 모든 분야에서 범접불가, 불가침 영역같이 이미 자리 잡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임영웅 씨 노래는 뭐 트롯 부분이 아니다. 우린 일부러 투표를 그러한 군더더기를 달 필요가 없다. 임영웅 씨는 누가 뭐래도 BTS의 방시혁 회장도 임영웅 씨를 국내에서 능가할 수 없다고 생각되니까 인구 문제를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인구 월드스타 BTS가 국내에 들어오면 임영웅 씨를 못 넘었으니까. 인구 분포 때문에 그렇다, 한마디로. 월드스타 방시혁 씨가 BTS의 아버지인데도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분석해낼 정도로 불가사의한 임영웅 씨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그냥 사회에서는 이슈화하기 위해서 뭐 누가 1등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만 임영웅 씨는 그런 숫자, 본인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런 거 별로 관심이 없다고 이미 얘기했어요. 이찬원 씨도 그냥 그런 평가 대상에서 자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조차도 원치 않을지 몰라요. 이미 그러한 영역을 정신적으로 다 넘어버린, 다 마음을 비운, 다만 내가 할 일 있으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멋쟁이 두 사람의 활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보고 칭찬하고 1등 했으면 1등 했다, 2등 했으면 2등 했다, 보이는 대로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고맙습니다.